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우리 되게 오랜만이죠. 어, 사실 그동안 이제 영상을 올리지 못했죠. 예, 그래서 음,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영상에 거의 신경을 쓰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정시 영상 같은 경우는 다들 이제 질병 사태로 힘들어하고 있고 해서 어, 되도록이면은 모든 학교를 업로드를 좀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이제 의견이 나와서 예, 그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한 이틀 동안에 백 개가 넘는 영상을 제작을 해야 돼요. 어, 아마 그 어디에서도 들어본 적 없는 수치일 텐데, 음, 그런 점 때문에 편집자님께서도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실 걸로 예상이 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비대면으로 이제 많은 것들이 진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각 대학별로 어떻게 반영 방법을 하고 있는지를 같이 알아보면서 우리 같이 힘을 좀 내보도록 할게요. 음, 자, 가천대학교의 경우 지금 살펴보시면, 음, 인문계열, 자연계열, 예체능계열이 있고요. 자연계열은 세 개로 나뉘면서 전체 모집 단위, 그러니까 이제 의예과랑 한의예과를 제외한 전체 모집 단위가 이제 나와 있고요. 그다음 의예과 따로 한의예과 따로라는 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예체능은 지금 두 개의 영역만 들어가는데 그것도 고를 수 있는 게 아니라 국어랑 영어만 오십 퍼센트 들어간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인문계열은 이제 금융수학과와 자유전공학부를 제외한 전체 모집 단위가, 어, 있고요. 금융수학과는 그럼 그 다음에 자유전공학부는 어떤 점이 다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역별로는 다른 점이 없어 보이고요. 가산점에서 차이가 있다는 게 이제 확인이 되네요. 금융수학과와 자유전공학부는 수학 가형에게 가산점 오 퍼센트, 과탐 선택자에게 삼 퍼센트를 부여합니다. 물론 나형이고 사탐이라 하더라도 지원 가능하고, 어, 점수 환산에 따라서 학, 이 가산점을 받은 학생, 학생들보다 더 좋은 점수라면 당연히 합격도 가능합니다. 자, 전체 모집 단위에서 우수한 영역순위란 표현이 있는데요. 국어랑 수학 중에서 내가 어느 쪽이 우수하면 그것에 영 점 삼오, 삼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주게 됩니다. 아, 이건 잘 그 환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제일 쉽게 알아보는 것은 진학사에 가서 환산표를 돌려보는 거예요. 자기 점수를 한 번만 입력하면 각 대학별로 내가 점수가 몇 점이 나온지를 환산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학생이, 자, 백 분이에요. 우리 성적 활용 지표가 가천대 백 분이에요. 그럼 내가 백 분위로 국어가 팔십칠이고 수학이 구십이라면, 어, 수학 구십이에 가형이라면, 음, 가형인 구십이 퍼센트에 영 점 삼오를, 그 다음에 국어 아까 뭐 팔십삼 점이었나? 팔십칠 점이었나요? 팔십칠에 영 점 이오를 곱한 것을 어, 산출하는 그런 방식이다. 따라서 내가 국어랑 수학 중에 난 수학만 잘해, 그렇게 해서 유리해진 게 아니라 한 과목이 특별히 잘 본 학생들의 점수가 유리하게 환산되는 구조를 갖고 있다는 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어는 동일하게 이십 퍼센트 반영이 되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제 밑에서 제가 확인할 거예요. 영어는 각 대학별로 백분위별, 백분위 선택한 학교는 백분위별 환산 점수, 표준 점수를 선택한 학교에도 표준 점수별 환산 점수가 있으며 그 점수에 이제 영 점 이를 곱한다, 이십 퍼센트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거는 뭐, 어, 누가 계산하냐에 따라 달라진 점수가 아니라 내 점수를 한 번만 입력하면 프로그램이 다 계산을 해주는 점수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사회든 과학이든 한 과목을 선택해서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내가 사, 사과탐 중에서 두 과목을 봤는데 한 과목의 성적이 특별히 나쁘거나 특별히 좋은 경우에 이제 이 학교를 지원하면 유리한 지원이 되겠다. 기억하시고요. 자연계열의 경우 역시 우수한 영역수는 동일하고 영어도 동일하고, 어, 사과탐도 동일합니다. 자연계열도 사탐 지원자, 그다음에 나형 응시자 전부 다, 어, 지원이 가능하나 수학 가형에는 백분위에다가 오 퍼센트를, 과탐도 백분위에 삼 퍼센트를 하기 때문에 백분위에 오 퍼센트, 삼 퍼센트는 상당히 큰 점수라는 거, 어, 상당히 큰 가산점이라는 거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예과와 한의예과가 점수가 좀 다르게 환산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의예과는 나형과 사탐은, 나형이든 사탐이든 하나라도, 어, 응시한 경우에는 아예 지원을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가산점이라는 개념이 발생하지 않겠죠. 모두가 수학 가의 과탐일 테니까요. 반영 비율은 이십오, 삼십, 이십, 이십오인데요. 이 이십오, 삼십, 이십, 이십오가 한의예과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어, 수학은 나형이어도 지원이 가능하고 탐구도 사탐이어도 지원이 가능하고 대신에 이런 경우에는 어, 아까 위에서 봤던 그 동일한 퍼센트, 수학 가형의 오 퍼센트, 과탐의 삼 퍼센트의 가산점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예체능의 경우에는 아예 수학과 탐구를 그다음에 뭐 가산점의 영역도 없이 오로지 국어 오십, 영어 오십으로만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수학이 구 등급이라 하더라도 가천대식 환산을 했을 때 영어랑 국어를 잘 봤다면, 어, 당연히 합격하는데 무리가 없겠죠. 그래서 한의예과가 문과 지원이 가능하나, 어, 올해의 그 백분위 고려를 했을 때 사실상 문과 합격자는 나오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전형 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천대는 제가 앞에서 먼저 설명드렸어야 했는데 일반 전형 이와 그 다음에 일반 전형 일의 반영 비율이 달라서 내가 어디로 지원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 어디가 더 유리한지가 계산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진학사에 가서 모의 지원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인문계열의 경우 어, 최상위, 차상위, 차차상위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이 중에서 내가 백분위 일 등, 이 중에서 백분위 이 등, 백분위 점수로 삼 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국어, 수학, 영어, 탐구. 근데 탐구는 한 과목만이에요. 평균이 아니라. 요 하나 다시 짚고 넘어갈게요. 탐구는 한 과목만인데 어, 위에서 짚고 넘어갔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기본적으로 여기 탐구 한 과목인데 의예과와 한의예과만 어, 두 과목의 평균이 들어간다는 점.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한 과목만으로 이제 선발을 하는데 일반 전형 이에서는 의예과와 한의예과를 선발하지 않기 때문에 어, 좀 더 복잡하지 않게 간단하게 나오는 거예요. 대신에 인문으로 편제되어 있는 자유전공학부의 경우 이과생도 좀 지원을 하라는 의미에서 수학하에 오 퍼센트, 과탐에 삼 퍼센트 가산점을 줍니다. 해서 어, 이 친구가 수학을 가장 잘 봤다면 수학에 영 점 사오, 그 다음 제일 잘 본 게 영어라면 영어에 어, 영 점 사, 그 다음에 뭐 탐구 한 과목을 세 번째로 잘 봤다면 그 탐구 한 과목에 영 점 일오를 곱해서 어, 백분위 환산을 한다면 이제 쉽게 아실 수 있겠죠. 네, 전혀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어, 내가 수능을 몇 등급 받았는데 그거에 대한 환산 점수로 우리가 볼 거잖아요. 그런데 일 등급이 백 점이 아니고 구십팔 점이에요. 이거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여기와 여기입니다. 어, 보통 이제 정시로 서울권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여기랑 여기고요. 근데 좀 드물지만 사 등급의 합격자들이 있는지를 많이 물어보기 때문에 설명을 하는 거예요. 사 등급 합격자가 생기기가 좀 어려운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이 극간차가 중요해요. 이 극간차가 음, 구십팔에서 구십오는 삼인데 영어의 이십, 영어의 반영 비중이 이십 퍼센트잖아요. 그럼 영 점 일을 곱해보면 사실상 뭐 백 점 만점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삼에 영 점 일을 곱하면 영 점 육이잖아요. 영 점 육 점의 차이점이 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등급과 삼 등급의 급간차는 지금 육 점이 나고요. 사 등급과 삼 등급의 급간차는 구 점이 납니다. 상당히 많아졌죠? 그리고 사 등급, 오 등급부터는 똑같이 십 점씩을 감점하는 급간차를 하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가, 어, 가천대의 정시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까지는 어, 되도록 선발할 할 생각이다. 그리고 사 등급부터 급간차를 십 점이 아니라 십일 점으로 늘렸다는 것은 사 등급인 학생은, 어, 지원했을 때 상당히 불리하게 계산되도록 설정을 해놨다는 의미입니다. 신기하죠? 여기는 십일 점 차인데 여기는 십 점 차이다. 여기에 주목하셔서 아, 가천대는 되도록이면 영어 사 등급인 애들을 선발하지 않아 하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가천대의 어, 반영 영역에 대해서 일반 전형 일과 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 제가 책 중요한 거를 하나 좀 요번 회차에는 좀 넣어보려고 해요. 작년에는 제가 얘기 안 했던 인원수에 대한 얘기입니다. 올해 굉장히 인원수가 많이 늘었죠. 자, 보시죠. 자, 이게 어, 이번 그 가천대학교의 전형별 모집 인원입니다. 지금 보시면 경영학부를 일반 전형 일 다군에서 육십사 명 선발하고 일반 전형 이 다군에서 사십육 명 선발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작년에 얼마나 선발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보이시죠? 자, 경영학과 어, 두 배나 늘었다라는 것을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학과들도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이거 지금 작년 겁니다. 이공이공 정시, 지금 보고 있는 건 이공이일 정시. 자, 인원수가 다 열 명대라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십 명이 넘는 학과도 이십 명 초반 정도만 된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게 이제 작년에 어, 했던 것들인데 올해는 전체적으로 두 배가량 늘어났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작년에 어, 가군의 일반 전형에 삼백십삼 명, 그 다음에 가, 나군 일반 전형 일에 백칠십오 명, 어, 일반 전형 일 다, 다에 사백육십팔 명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 인원수의 비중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펴볼게요. 자, 인원수가 어, 두 배가 늘었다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실 거고, 근데 사실 이제 금융수학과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도 이 정도 인원수였어요. 그래서 경영학과가 두 배 늘었고 나머지 학과들의 비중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것은 아닙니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씩 이제 최대한 증원을 하려고 노력했다 정도를 이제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어, 건축학부 삼십 명 선발하는 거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이제 이번에 인원수가 좀 늘었고, 네, 그리고 소프트웨어 전공 이십오 명에 인공지능 전공에 사십오 명을 선발하는데 굉장히 많은, 어, 변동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인공지능 전공이 몇 명이었죠? 어, 인공지능 전공은 다군에 열 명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게 너무 인기가 많아서 작년에 완전 박 터졌죠? 그래서 올해 이제 인원수를 많이 늘렸는데, 어, 열 명이었던 인공지능 전공, 어, 일반 전형 원의 다군이 올해 몇 명이나 늘었느냐? 예, 사십오 명으로 사 점 오 배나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이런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원수의 변동을 꼭 보셔야 하는 것이 작년치를 보고 하게 되면 작년에 몇 명 뽑았는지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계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작년과의 비교를 통해 올해 내가 들어올 확률이 달라질 수 있는데 일반적인 이제 다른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변동성에 대해서 이제 정밀하게 추적이 안 되고 있어요. 어, 따라서 제가 이제 이렇게 쭉 영상을 올려드릴 거지만 좀 더 전문적으로 내 점수에 대해서 혹시나 있을지 모르는 또 다른 전략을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 회사의 전략 컨설팅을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시 컨설팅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시 컨설팅 문의 가능, 가능한 카카오톡 주소를 이 글의 설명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클릭하셔서 어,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시 컨설팅은 유료입니다. 자, 이렇게 가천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가나다 순으로 쭉 볼 생각이라서 다음의 대학은 가톨릭 대학교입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나는 이제 이미 작년에, 재작년에 이미 이거 도움받아서 대학을 갔다 하시는 분들은 뭐 후배들이나 사촌 동생들에게 링크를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